가 떴습니다. 야, 내일은 8월 20일부터 8월 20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네. 야, 이번에 신캐 티졌던 것처럼 잃어버린 일기장 출석. 야, 이거 한 개 마지막 낙서. 낙서, 낙서. 나중에 이거 낙서해가지고 관찰하면 나온다니까. 일기장. 오, 일기장 구성, 일기장 이벤트, 일기장 이벤트 있네. 여기서 뭐 챕터 1, 챕터 2, 챕터 3 해가지고 뭐 퀴즈, 수집 방법, 보상 이렇게 있네요. 러피 슬리퍼 그림. 그리고 이번에도 계속 성장 이벤트 있다, 여러분들. 계속 성장 이벤트 해가지고 반 뜨면 될 것 같고, 포에버 이것도, 이거는 전에 이었던 이벤트고. 오, 야, 여러분들 이번에 구멍 이쁘다. 구봉 서리용 군주 구슬 구봉. 오, 뿔이다, 뿔. 야, 이거 근데 펫 자체 스킬은 약간 아이 스킬 생각난다. 아이 스킬. 그리고 앵콜 이거 하고, <laughs> 그리고 펫 밸런스, 스내피, 벨리아, 바스티앙. 그리고 수정사항에서는 뭐 튤립, 튤팁. 아니 이거 뭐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이번 공지가 솔직히 딱 보니까 크게는 없네. 여러분들 딱 봐도 이번에 약간 전에 전야제 느낌이고, 아쉽게도 이벤트 던전 같은 건 이번에 없다. 대신에 일기장 이벤트로 진행하는 것 같네요. 사전 예약도 아직 없고, 그리고 챕터 2는 8월 27일, 챕터 3은 9월 3일 이렇게 나눠진다니까, 내가 이번 일단은 뭐 추후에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챕터 1, 2, 3으로 일기장 이벤트로 진행하는 하네요. 네, 그리고 부스터는 없고, 네, 재탕, 재탕이 재탕. 계속 같은 거랑 이건 재탕이고, 아, 이것만 이 두 가지밖에 없다. 이 두 가지랑 구봉 끝이네요. 아쉽네. 이렇게 마치고 유바 갈게요.